이거 얼마입니까? 이번에는 뭘로 한번 해볼까요? Cost로 할까요? How much is it? 이것도 되지만 아까는 우리 pay로 했는데 이번에는 cost로 한번 해볼게요. How much? 이번에는 현재니까 rebate이 아니고 does it cost가 돼야 되겠죠? How much does it cost? 이거 얼마입니까? 얼마라 그랬어요? 십 달러입니다. ten dollars. 그대로 쓸게요. ten dollars. 아, 우리 지난 시간에 너무 비싸군요. 좀 깎아주실래요? 배웠어요? 아, 오, 너무 비싸군요. Oh, that's too expensive. Oh, that's too expensive. 너무 비싸군요. 좀 깎아주실래요? 뭐로 했나요? 당신 뭐뭐 해줄 수 있어요? Can you? 깎다라는 말이 뭐 있어요? Come down 내지는 discount. 그래서 can you come down 얼마만큼 조금만 a little. Can you come down a little? Cut down은 안 된다 그랬죠? Discount랑 cut down은 다르고 come down이랑 같은 말이에요. Can you come down a little? 너무 비싸군요. 좀 싸게 안 될까요? 자, 미안함, 아까는 할인해줬죠. 이번에는 미안합니다만 할인 판매는 안 하는데요. Sorry. 저희는 할인 판매할 수 없습니다. 뭐뭐 할 수 없다. We can't 할인하다. Discount. We can't discount. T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까요? 자, 이럴 때 we can't discount라 발음하지 말고 삼키면 더 좋아요. We can discount. 그 대신 we can discount하고 we can't discount하고는 다르죠. We can 반 박자 쉬어야지 t가 있는 거예요. Apostrophe t가 있는 거예요. We can discount가 아니고 can discount. 한번 멈, 한번 멈칫하는 거예요. We can't discount. We can't 하고 삼키면 we can't discount. 저희들은 할인 판매 안 하는데요. We can't discount. 좋아요. 나 그걸로 살게요. 그걸로 살게요. 처음 나왔죠. 나 그걸로 살게요. 나 그걸로 사서 가져갈게요. I will buy it 해도 되겠지만 사서 가져간다는, 가지고 간다는 의미가 뭐 있어요? Take. 그래서 okay, I'll take it.
사서 가지고 간다라는 의미까지 포함된 게 buy보다는 take가 낫겠죠? Okay, I'll take it. 선물용으로 포장 좀 해줄 수 있나요? 당신 내가 뭐뭐 해줄까요는 뭐라 그랬어요? May I? 당신이 뭐뭐 좀 해줄 수 있어요? Can you? 포장하다가 뭐예요? 우리 집에서 반찬 포장하는 거 뭐 있어요? Wrap이죠. Wrap이 포장하다 아니에요. 자, 포장 좀 해줄 수 있나요? Can you wrap it이죠. Can you wrap it? 근데 무슨 포장해달라 그랬어요? 선물용 포장이니까 Can you gift wrap it? 이렇게 되겠죠? 이럴 때 W는 묵음이에요. 그렇죠? Can you gift wrap it? 포장 좀 해줄 수 있어요? 선물용으로 포장 좀 해줄 수 있나요? 했더니 그럼요. Sure. 되지요. 그럼요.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는 말이 뭐 있었어요? 지난번에 여기에 당신 거스름돈 있어요. Here is your change. 오늘은 여기 영수증 있어요. Here is로 나와야 되겠죠? 자, here is your receipt. Receipt. 뭐가 소리가 안 났어요? P가 소리가 안 났어요. Silent라는 거예요. 묵음이라는 거예요. Receipt, receipt. 자, 우리말로 한번 써볼게요. 뭐 쓰면 안 되지만. Receipt. 액센트는 이렇게 있어요. 근데 시켜보면 꼭 receipt이라고 해요. 안 할 것 같죠? 막상 시키면 다 receipt. Receipt 아니고 receipt, receipt. 액센트가 어디 있어요? 뒤에 있어요. 자, 여기 당신 영수증 있습니다. Here is your receipt. 이것을 발음을 잘 한번 해볼게요. Here is your receipt 하면 발음이 좀 이상하니까 쭉 달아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연음 써버리고 여기서 연음 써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Here is your receipt. Here is your receipt 이렇게 되죠. Here is your receipt. 다 연음을 쓰면 Here is your receipt 이렇게 되겠죠. 그럼요. 여기 당신 영수증 있습니다. Sure. Here is your receipt. 이렇게 되겠죠.